뭐랄까 되게 달아요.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으니까 대성공!
뭐예요?
귤 먹지.
아니, 귤 먹는 거 아는데 지금 왜 누워서 그러고 있어요?
편하니까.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나?
오늘만 먹어도 돼. 야, 근데 야, 귤을 이거 뭔가 맛있게 먹는 방법 없을까?
그냥 먹으면 되지.
아니, 그게 말고 뭔가 이렇게 좀 이게 귤을 먹었을 때 이게 귤이 이렇게 단맛이 더 나고 뭔가 이렇게 하, 이렇게 어?
네.
그냥 뭔가 이렇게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없을까? 아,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 뭐야? 아우, 야, 일어나기 힘들다. 아, 그 뭐야? 그런데 막 놀이동산 같은 데 가면은 그 뭐 팔잖아. 어, 겉에다 막 이렇게 사탕처럼 해갖고, 야, 그 이름 뭐냐?
끼워가지고 먹는 거 있는데.
탕후루, 탕후루. 그거 한번 만들어보자. 오케이, 콜. 야, 그거 하나 만들자. 갑시다. Let's go! Let's go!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바로 누구냐, 바로 주황맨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귤을 먹고 싶어서 일명 탕후루 만들기에 제가 도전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이거 기존에 밖에서 먹으면 뭔가 이렇게 아삭아삭하고 이게 뭔가 사탕 먹는 것 같고 이게 뭔가 맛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합니다. 자, 이렇게 준비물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뭔가 간단할 줄 알았는데 어, 늘 얘기하는 거지만 이럴 거면 <laughs> 사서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귤은 좀 싸긴 한데 딸기 비싸더라고요. 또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우리 친구들과 재밌게 놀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주황맨의 생각입니다. 아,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뜨거운 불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끼리만 하면 안 돼요. 부모님들이 직접 같이 함께 해주셔야 돼요. 집에 있는 컵으로 계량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먼저 이 물을 사분의 일 정도 됐어요. 이거를 이제 넣습니다. 설탕을 한 컵. 이 설탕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자, 한 컵. 한 컵 정도 거의 가득 됐죠. 중요한 게 뭐냐, 설탕이 바닥에 넓게 깔려야 된대요. 이 젓지도 말라 그랬거든요. 다음에 올리고당을 사분의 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거 사분의 일 다 넣습니다.
이렇게. 어, 먹고 싶다. 중불로 할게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불은 항상 어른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이게 이제 잘 해서 녹음되는데 그 사이에 오늘 또 귤을 만들어야죠. 귤. 이게 원래는 이렇게 끼는 목적이었는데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너무 많이 끼면 안 되니까 네 개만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 끼고. 오, 끓기 시작했어. 약불로 해주시면 됩니다. 딸기는 씻어야 돼요. 가서 씻어갖고 올게요. 빨리 알았죠? 네 개를 씻어왔습니다. 많이는 안... 자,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절대 저으면 안 된대요. 절대 저으면 안 돼요. 이게 시간이 이제 흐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 끓고 있습니다. 절대 섞으면 안 돼요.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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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끓을 수 있어요. 이 말을 꼭 해야겠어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냄비 타는 건 아니겠지? 냄비 태우면 이거 혼나는데 나 오늘 집에 못 들어가는데. 이게 뭔가 준비되고 있을 동안은 항상 정리정돈이 필요해요. 정리정돈을 잘해야 돼요. 한 번만 저어주면 싹 다 녹을 것 같은데 저으면 안 된다니까. 하, 모든 맛있는 음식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냥 쉽게 되는 게 아니야. 항상 맛있는 집들은 뭔가 오랫동안 숙성을 하고 뭐 그렇잖아요. 어, 연기도 막 나는데? 이거를 보통 뭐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금방 굳혀서 맛있다고 하는데 냉장고가 필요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현재 지금 이 촬영하는 주황맨의 스튜디오는 영하입니다. 난로 키면 소리가 여러분들한테 원활한 소리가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서 난로도 안 켜고 이렇게 추운 가운데 하고 있습니다. 감독님은 패딩 입고 있고요. 저는 이 유니폼 주황맨의 옷을 이걸 입고 있어요. 야, 갑자기 벗는 척 하냐?
아직 된 것 같아요. 이게 한번 떠서 제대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익는 정도 확인하는 거예요.
이게 딱 물에 들어갔을 때 사탕처럼 굳어지면 된 거거든요? 아직 사탕처럼 굳지는 않아요. 아직 끈적끈적한 젤리가 있잖아요. 거의 녹았어요. 녹기는 녹았어요. 제 느낌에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딸기가 더 빨개지면서 색깔이 너무 이뻐지는데? 이게 보이시나요?
훨씬 더 빛깔이 좋고 먹음직스러워요. 맛있어 보이고. 이래서 우리가 지나가면 탕후루를 자꾸 사 먹고 싶은 게 그것 때문인가 봐요. 자, 이렇게 딸기를 완성을 했습니다. 어, 근데 진짜 색깔이 이게 보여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색깔 보세요. 빛깔이 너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와, 귤도 너무 먹음직스럽게 돼요. 이게 또 뿌린데 뿌리니까 계속 두꺼워지긴 하네요. 이것도 완성이 됐습니다. 이 귤을 통째로 한번 넣어볼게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에서 아,
뭐예요?
다이어트 음식이네요.
다이어트 음식이죠. 하나 먹고 나면 한라산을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의.
탕후루 만들어봤습니다. 이거를 이제 굳힌 다음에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제 이 탕후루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모양은 이쁘지 않지만 이거를 조금 더 굳히기 위해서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냉장고에 식히면 되는데 여기 밖에가 지금 영하, 오늘 날씨가 십 도예요. 영하 십 도. 밖에 나가서 바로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이거를 굳혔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귤부터. 뭐랄까 되게 달아요. 근데 맛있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젤리 같은 느낌? 탕후루라기보다는 호박엿 먹는 느낌이지? 자, 이제 딸기. 맛있어요. 진짜로 맛있어요. 맛있으니까 대성공! 아, 진짜 맛있어요. 우리가 야심차게 만든 거. 아, 예술이에요.
귤이 나요? 딸기가 나요?
딸기가 좀 더 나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한 번쯤은 친구들과 만들어 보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도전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황맨이었습니다. 주황!